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가정의 달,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이 정말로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행복하고 화목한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거듭남의 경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5장 1절부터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여러분은 날마다 거듭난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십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그런 기쁨의 충만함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회심했던 순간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렇게 질문드리면 처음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했던 때를 떠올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태교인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거듭난 축복, 생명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회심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러한 회심의 경험을 했던 사람의 이야기는 간접적으로나마 회심의 경험이 가져온 변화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감리교의 창시자 존 웨슬리는 1703년 6월 28일 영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영국 국교회 목사였습니다. 그는 신실한 어머니의 영향력 속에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17살에 옥스퍼드 대학교에 입학하였고 경건운동을 일으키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며 매주일 성찬식과 특별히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금식까지 했습니다. 그는 목사 안수를 받고 동생 찰스 웨슬리와 함께 선교 사업을 위해서 미국에 파견되었습니다. 하지만 실패하고 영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라비아 교도들과 함께 배를 타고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독일의 모라비아 교도들은 다른 영국 승객들이 하지 않으려는 아주 낮은 비천한 일도 보수도 받지 않고 봉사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밀치든지 혹은 시비를 걸어도 대항하지 않고 유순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항해 중에 심한 폭풍우를 만나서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웨슬리는 자신을 포함한 영국인들은 생명을 잃을까 불안해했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평온함을 나타내는 이 모라비아 교도들을 주목하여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각시대의 대쟁투 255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당신들은 무섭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았다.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도 무섭지 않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나는 또 그러나 부인들과 아이들은 무서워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다. 그는 부드러운 어조로 아니요, 우리의 부녀들과 아이들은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 사람들의 평온함이 무엇 때문인가? 웨슬리는 많은 감동을 받게 되었고 1738년 5월 24일 영국의 모라비아 교회를 방문했다가 복음적인 회심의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웨슬리는 구원을 얻기 위하여 자신의 행함을 의지했던 것들을 모두 버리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온전히 신뢰해야 한다는 그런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경험을 각시대의 대쟁투 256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나는 구원을 얻기 위하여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만을 신뢰했다고 느꼈다. 그리고 그때의 한 가지 확증, 곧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 심지어 내 자신까지도 제거해 버리시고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여 주신 데 대한 확증을 얻었다. 이런 믿음으로 구원받은 기쁨으로 가득하게 되자 그는 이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하는 확신의 욕망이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는 엄격한 극기의 생애를 계속했는데 이제는 그것이 신앙의 근거가 아니고 결과였으며 성결의 기초가 아니고 열매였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인의 소망의 기초이며 그 은혜는 순종으로 나타날 것이다. 웨슬리의 생애는 그가 받은 위대한 진리, 곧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마음속에 역사하는 성령의 새롭게 하는 능력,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 생애에 이루어지는 열매 등에 관한 진리를 전하는 일에 바쳤다. 웨슬리에게 구원의 확신은 삶에 기쁨을 주게 되었고 말씀을 증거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교리적으로 약간의 일치가 되지 않던 다른 형제들도 포용하고 사랑하게 되었고 복음 전도의 반대와 죽음의 위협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하게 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웨슬리의 경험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우리도 이미 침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구원의 기쁨과 확신이 없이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의무적으로 충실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웨슬리가 복음적으로 회심을 경험했을 때에 참된 구원의 기쁨이 있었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이 뜨겁고 삶이 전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회심 전후의 차이를 이해하고 경험하고 살아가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확신하는 믿음이 충만하기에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신실한 주님의 종들이 오늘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도마동 연약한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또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치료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여러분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회의 영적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영육간의 건강한 우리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구원받은 기쁨과 감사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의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참으로 좋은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